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할 뿐입니다. 믹싱 챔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싱 체임, chamber란 그 말 그대로 어떤 다른 두 가지의 그 유체 유동을 이제 혼합하는 그 장치를 우리가 mixing chamber라고 하게 되고, 이제 아래의 그림은 이러한 mixing chamber의 이제 그 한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러한 샤워기에 있어서 이제, 이제 뜨거운 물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고 이제 찬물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이러한 뜨거운 물과 찬물이 혼합이 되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온도에 이제 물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이러한 그 뜨거운 물과 이제 차가운 물이 이제 혼합되는 이러한 T 엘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믹싱 그 chamber라고 하게 되고, 이때 이제 들어오는 그 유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질량 유량도 다를 수 있고 이제 온도도 이제 다를 수 있고 이제 압력도 다를 수 있는데, 이제 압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T elbow 아, 그 내부의 압력은 우리가 일정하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이러한 그 두 개의 유체가 이제 섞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러한 그 mixing chamber에 있어서 그 mass balance를 한번 살펴보면, 이제 정상 그 유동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들어온 그 질량 유량과 나간 질량 유량은 결국 같게 되게 되고, 이때 이제 들어오는 쪽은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그 hot water와 cold water에 대한 그 질량 유량을 각각 엠 원, 엠 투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샤워기를 통해서 나가는 물의 질량 유동, 유동은 이제 다음과 같이 엠 원 플러스 엠 투가 이제 엠 쓰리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에너지 밸런스를 살펴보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E in은 E out과 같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각각의 어떤 mass balance 식에 이제 각각에 해당되는 그 엔탈피만 곱해준 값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이 이제 에너지 balance equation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이유는 이제 그 외부와의 열 전달률은 우리가 무시를 하고 또한 그 들어오고 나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제 더블유 닷도 영이고 이제 운동 에너지와 그 포텐셜 에너지도 이제 거의 무시를 할 수 있는 그 값으로 이제 가정을 했기 때문에 다음에 그 에너지 밸런스 식으로 그 문제를 풀면 되겠고, 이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뭐 들어오는 그 쪽에 유속이 주어진다라고 하면 이제 운동 에너지는 고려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한 이러한 높이 차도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 이제 포텐셜 에너지도 고려를 할 수 있을 것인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러한 것들을 이제 무시를 하고 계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엄밀하게 우리가 뭐 그 이러한 상황을 그 계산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 뭐 관 마찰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이제 이러한 높이 차도 있고, 또한 이러한 관의 그 뭐 거칠기에 따라서 난류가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을 뭐 제대로 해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제 그 씨에프디를 활용을 해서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일반적인 이제 열역학 문제에서는 이제 다음에 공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믹싱 챔버의 체임버의 이제 압력이 이제 그 이십 그 psi absolute이고, 이제 그 입구 쪽에 이제 한쪽에는 이제 백사십 도 F에 그 유체가 들어오고 있고, 유체가 아니라 물이 들어오고, 이제 두 번째 입구 쪽에는 이제 오십 도 F의 찬물이 이제 믹싱 챔버에 들어와서 이제 물이 이제 섞여서 그 이제 나가는 쪽에서는 백십 도 F의 이제 따뜻한 물로 이 챔버를 그 나간다라고 했을 때, 현재 이제 엠 닷 원과 엠 닷 투와 엠 닷 쓰리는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값을 알 수 없는데, 이제 문제가 그 이러한 그 찬물의 양과 찬물의 양과 뜨거운 물의 양의 양의 비를 얼마만큼 해야 이제 나올 때 백십 도 F가 되느냐를 이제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정확한 값이 아니라 어떤 이제 이 두 개의 그 질량 유량의 이제 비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고, 이제 주어진 조건에는 이제 mixing chamber의 그 외부와의 열 손실을 무시를 하고 이제 압력은 이백 psi absolute에서 이제 혼합이 된다라고 그 조건이 주어져 있고, 먼저 우리가 질량 그 밸런스 식은 이제 엠 닷 이는 엠 닷 아웃과 같고, 이제 들어오는 쪽은 두 개이기 때문에 이제 엠 닷 원 플러스 엠 닷 투는 엠 닷 쓰리가 되게 되고, 또한 에너지 밸런스 식은 이제 엠 닷 원 에이치 원 플러스 엠 닷 투 에이치 투는 이제 엠 닷 쓰리 곱하기 에이치 쓰리이기 때문에 그 이제 이 두 개의 방정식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이제 질량 유량의 비를 이제 산출을 하게 되는데, 이제 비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양변을 우리가 엠 닷 투로 나눠서 이제 엠 닷 원 나누기 엠 닷 투를 우리가 y로 치환을 해서 다시 이 에너지 equation을 정리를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할 수 있고, 또한 현재 이제 그 이제 각각의 온도에 대한 그 이제 물의 상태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일단 주어진 압력에 대한 포화 온도는 이제 다음의 값이고, 이제 모두 포화 온도보다 이제 온도가 그 낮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포화액, 포화액체가 아니라 이제 압축 액체로 이제 가정, 가정이 아니라 압축 액체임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각각의 그 온도별 압축 액체에 대한 그 엔탈피 값을 우리가 테이블에서 찾아보면 이제 다음의 값들의 값들에 대한 그 엔탈피를 찾아보면 이제 다음의 값들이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우리가 앞서 정리한 이 식에다가 이제 이 값들을 대입을 해서 이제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그 이제 이 점 영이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엠 닷 투분의 엠 닷 원이 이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그 들어오는 쪽에 그 물에 들어오는 쪽이 아니라 이제 뜨거운 물의 그 양을 이제 찬물보다 이제 두 배로 해야 이제 이 온도로 나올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